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이 년에 입학하는 서울시립대 자연이의 일, 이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번 문제 들어갈까요? 어느 김밥집에 파는 김밥이 네 종류가 있고 서울이랑 시립이가 어, 김밥을 산대요. 김밥 사는데 각각 다섯 줄씩 사고 서울이랑 어, 시립이가 산 김밥의 종류가 겹치지 않게 산대요. 그래서 김밥 종류는 네 종류고 어, 다섯 줄씩 사고 어, 같은 종류가 없게끔 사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 서울이가 한 가지 김밥을 샀을 때 어, 김밥의 종류를 선택하는 경우는 이제 서울이가 한 가지 종류 김밥을 샀을 때는 한 가지 선택하는 방법이 사실 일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한 종류의 김밥을 다섯 줄 사는 방법도 한 가지가 되겠죠. 이제 A라는 김밥을 선택했으면 A만 다섯 줄 사야 되니까 한 가지 있겠고, 시립이는 이제 어떻게 되죠? 나머지 세 종류에서 다섯 줄을 사면 되니까 나머지 세 종류에서 다섯 줄 사면 되니까 나머지 세 종류가 B, C, D라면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오가 되겠고, 이 음아닌 정수 해의 개수니까 삼 에이치 오가 되겠죠. 삼 에이치 오가 되겠고, 그래서 어, 서울이가 이, 이만큼, 시립이가 이만큼이니까 이게 사가 되겠고, 요거는 칠 씨 오로 바뀌겠죠. 칠 씨 오는 칠 씨 이가 되니까 칠 씨 이는 이십일이 되겠죠. 사 곱하기 이십일에서 팔십사가 답이 되겠고, 서울이가 두 종류의 김밥을 샀을 때 어떻게 되죠? 김밥을 선택하는 방법은 사 씨 투 가지고 두 종류 김밥에서 다섯 줄 사야겠죠. 예를 들어 에이비 김밥을 선택했다면 다섯 줄 사야 되는데 두 종류 김밥을 사야 되니까 음아닌 정수가 아니라 자연수죠. 그래서 일, 일 주고 A 더하기 B가 어, 삼 해의 개수를 구하면 되니까 이 에이치 삼이 되겠죠. 이 에이치 삼이 되겠고, 시립이가 나머지 두 종류 김밥에서 다섯 줄 사는 경우는 이때는 이제 음아닌 정수니까 이 에이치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개를 싹 다 곱하면 사 씨 투, 이 에이치 삼, 이 에이치 오 곱하면 이게 사 씨 투가 되겠고, 얘는 사 씨 삼이고 얘는 육 씨 오가 되니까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육이 돼서 백사십사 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서울이가 세 종류 김밥을 사면 어떻게 되죠? 김밥 세 개를 고르는 방법이 사십삼이고 세 종류 김밥에서 다섯 줄 김밥 사는 방법은 예를 들어 A, B, C를 골랐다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오가 되는데 세 종류를 다 사야 되니까 일, 일, 일 주고 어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 음아닌 정수 고르면 되겠죠. 그래서 삼 에이치 이가 되겠고, 시립이가 나머지 한 종류 김밥에서 다섯 줄 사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는 거죠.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사 씨 삼, 삼 에이치 곱하기 일이 되겠고 얘가 사가 되겠고 얘는 사 씨 이로 바뀌죠. 그래서 육이 되니까 사, 육에 이십사 가지가 되겠고, 그래서 모든 경우수를 다 더하면 팔십사 더하기 백사십사 더하기 이십사가 돼서 이백오십이 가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문제 이 번이죠. 어, 에프엑스가 이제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렇게 정의되고, 마이너스 이보다 클 때는 이렇게 정의됐을 때 요거의 역함수 그래프와 y는 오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교점의 y좌표 합을 a라고 했죠. a의 정수 부분을 구하라겠는데 요 역함수 구하기는 힘들죠. 그러니까 요 역함수랑 요놈의 교점을 구하는 대신에 요놈의 역함수를 구하죠. 요놈의 역함수는 오엑스 더하기 오가 되겠고, 그러면 이 오엑스 더하기 오랑 이 에프엑스랑 교점의 y좌표를 구하면 되겠죠. y좌표의 합을, 아, 아, y좌표가 아니라 x좌표가 되겠죠. 왜냐하면 요거 역함수와 요놈의 y좌표 합을 a라 했는데, 그거나 이거 함수랑 요놈의 역함수랑 x좌표 합을 a라 해도 되겠죠. 그래서 x좌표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x가 이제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 함수랑 요거의 역함수 오엑스 더하기 오랑 교점 구하면 되겠죠. 교점 구하면 되겠고, 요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근이 일이랑 이랑 마삼이 나오는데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니까 마이너스 삼만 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어떻게 되죠? 요거에 이제 근을 구해야 되는데, 근을 구해야 되는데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이분의 오 이쪽으로 넘길게요. 이쪽으로 넘기면 이거랑 이거 해서 이분의 오엑스가 되겠고, 요거 넘긴 게 플러스 이 코사인 삼분의 파이 x, 십일 넘긴 게 마이너스 육은 영. 이거 근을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놓겠고, 그 다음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요거 미분하면 이분의 오가 되겠고, 삼분의 파이 튕겨 나오니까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고, 코사인이 마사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요게 이제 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니까 가장 작게 잡아도 얘가 일일 때 제일 작겠죠. 그래서 이분의 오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인데, 이렇게 계산하면 육으로 통분하면 십오 마이너스 사 파이인데 이게 삼 점 일사 정도 되니까 십이 점 얼마밖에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양수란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에이치엑스는 증가함수죠. 증가함수인데 뭐 이렇게 증가하면 근 하나일 테고, 뭐 이렇게 증가하면 근이 없을 수도 있겠죠. 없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근은 빵 개 아니면 한 개가 되는데, 에이치 삼을 계산하면 어, 에이치엑스 여기다 삼을 집어넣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와요. 그래서 음수가 되겠고, 에이치 사를 계산하면 여기다 사를 집어넣고 계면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근은 많아야 한 개인데 삼과 사 사이에서 이미 근을 하나 갖는다는 걸 사이값 정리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과 사 사이에서 오직 하나의 근을 갖겠고, 모든 근의 합을 구하라 했는데 근은 마이너스 삼 하나랑 어, 여기 삼과 사 사이에서 근 하나니까 이게 삼 점 날랄라가 근이 되니까 두 개 다음에 영 점 날랄라가 되겠죠. 근의 합은 영 점 날랄라가 되겠고, 요놈의 정수 부분은 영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 서울시립대 꿈 반드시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